끝자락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와서 영상을 찍는 사람은 아마 제가 처음일 겁니다. 예, 넘버원이네요. 안녕하세요. 제가 예약을 한 둥구 펜션, 여기다가 자전거를 싣겠습니다. 제가 예약한 민박집입니다. 여기는 화장실. 가거도는 우리나라 최서남쪽에 있는 섬입니다. 목포에서 상당한 거리가 되고요. 배가 하루에 딱 한 번씩 있고요. 그리고 해운사마다 홀수 짝수제로 해가지고 배가 운영을 합니다. 여기 항구 앞에는 식당과 같이 민박을 하는 가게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슈퍼도 몇 개 보입니다. 내일 일정이 어떻게 되느냐 한번 볼까요? 오늘 제가 와 있는 섬은 우리나라 최서남단에 위치한 섬이죠. 가거도에 와 있습니다.
흑산도 부속섬인 가거도는요, 오늘 직항으로 오는 쾌속선을 타고 3시간 20분 정도 소요가 돼서 도착을 했습니다. 중간에 삼시세끼로 굉장히 유명해진 섬이죠. 만재도를 한 30분 정도 남기고 잠깐 들렀다가 가거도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가거도에 들어오는 배는 하루에 딱 한 번 있습니다. 오전과 오후가 있는데 그것도 홀수 짝수로 나누어서 두 해운회사가 나눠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저는 짝수 날짜이기 때문에 오후에 운영하는 남해고속에서 운영하는 2시 10분 배를 타고 거의 직항인 배를 타고 들어왔습니다. 만약에 오전 8시 10분에 출발하는 대흥페리를 타고 오게 된다면 중간중간에 거치는 섬이 있기 때문에 4시간도 훨씬 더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신 오전에 출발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직항으로 오는 배는 오후 2시 10분. 도착하니까 5시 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가거도 항에 도착하게 되면 여기 이 마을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가거도 1구, 대리 마을인데요. 그리고 가거도 2구, 여기는 항리 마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거도 3구, 여기는 대풍리. 마을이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요. 지금은 항리나 대풍리 같은 경우는 가구수가 몇 개 안 된다고 합니다. 많이 없어지고요. 한 80% 이상이 여기 대리 마을에 있는 가거도 1구에 모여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일 제가 탈 코스는 이쪽 차가 다닐 수 있는 도로입니다. 이렇게 타고 가서 항리 이쪽 마을 바람의 언덕이 있는 곳입니다. 좀 굉장히 유명한 뷰가 있는 곳이죠. 내일 목포로 나가는 배가 오전 7시 30분에 있고요. 오후 1시 정도에 있다고 합니다. 아마 시간이 일정이 제가 오후 1시 배를 타고 간다고 해도 많이 빠듯할 것 같아요. 두 번째 이 길은 아마 자전거로 아마 탈 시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숲속의 나무들이 굉장히 울창하네요. 다른 신안섬의 나무들보다 다른 나무들. 여기가 후박나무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후박나무 껍질을 벗겨가지고 약재로 판매를 많이 했던 곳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이제 중국산에 밀려가지고 이제 거의 안 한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저희가 여기 자전거를 가져오긴 했는데요. 이거 오르막길 산 넘어가는 길은 가파라서 타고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제 구간 구간 빠르게 이동할 때 자전거로 이동하면은 시간이 단축되기 때문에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 길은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어요. 자, 저기 이정표가 있습니다. 어이, 깜짝이야, 이씨. 왜? 이거만 찍고 갈게. 자, 오른쪽엔 항리마을 3.6km. 저쪽에 산책로가 있나 본데요. 야, 산책로 입구에 백호가 지키고 있네요. 이리와. 다가가면 얘네들은 도망가게 돼 있어요. 이리와. 여기가 회룡산 선녀봉 입구입니다. 자, 니들 때문에 등산로 들어가지도 못하겠다요. 알았어요. 집을 굉장히 잘 지키는 녀석들이. 자, 첫 번째 정상에 올라오면요, 탐방 안내도가 여기 있습니다. 자, 보면은 현 위치가 삿갓재네요. 삿갓재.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왔습니다. 삿갓재. 그리고 제가 갈 곳은 아마 이쪽일 겁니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는 코스도 있고요. 아마 여기는 제가 시간 관계상 힘들 것 같고요. 여기 왼쪽만 타야겠습니다. 네, 코스가 1구간, 2구간, 3, 4, 5, 6, 7 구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네요. 제가 가는 구간이 2구간입니다. 2구간. 여기 한 3시간 정도, 이제 걸어가면 3시간 정도 걸리지만 자전거로 이동하니까 좀 더 빨리 갔다 오겠죠. 그리고 이렇게 이정표가 있습니다. 가거항에서 제가 1.8km 정도 자전거를 끌고 왔고요. 이쪽으로 보면은 독실산 2.9km, 만약에 산에 트레킹 하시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그리고 태풍리가 3구 세 번째 마을이 있는 곳이죠. 이쪽은 아마 제가 코스가 오늘은 힘들 것 같고요. 섬등반도 항리 쪽 3.7km 있는데 이쪽으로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이죠.
Let's go. Let's go.
아우씨. 어우, 이거 해안선을 따라서 굽이굽이 길이 있고요. 나무들이 흑산도와 좀 다르게 분위기가 좀 더 빽빽한 숲을 이루고 있다고나 할까요? 바람의 언덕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도 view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기 삿갓재에서 이렇게 해안선을 따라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여기 급커브라서 내려갈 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바로 바다로 잠수할 수 있어요. <laughs> 섬등반도 900m, 여기 항리마을입니다. 2구에 속하는 마을이죠. 이쪽은 가거도 등대 2.5km, 신선봉 1km. 저기가 항리마을. 이쪽으로 한번 갔다 와볼게요. 자, 여기도 안내표가 있죠. 현 위치가 여기입니다. 아마 여기가 1박 2일 촬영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낚시하시는 분이나 이렇게 저쪽 위쪽에 백패킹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는 곳이죠. 여기서 올라가면 독실산이 있는데 639m입니다. 해발이. 아마 우리나라 섬에 있는 산 중에 가장 높은 산이 한라산 있고, 그 다음에 울릉도, 그리고 이 독실산이 세 번째로 해발이 높은 산이라고 합니다. 639m. 저쪽으로 올라가는 등산로가 있나 봐요. 그리고 이쪽은 굉장히 view가 좋은 곳인데 민박집이 제가 알기로는 두세 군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입소문이 난 곳이고 유명한 곳이라 주말에는 자리가 거의 없는 경우가 다반사라고 합니다. 저쪽으로 한번 자전거 좀 힘들 것 같으니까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년 우체통, 대한민국에서 해가 가장 늦게 지는 가거도. 큰 우체통이 하나 있습니다. 가거도 송년 우체통. 오, 고철인데요. <laughs> 고철값 좀 나가겠네.
여기 암반으로 이루어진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새끼 염소. 저 조그만 녀석거든. 아, 이야, 아, 끝내줍니다. 저기 독실산도 한번 타보고는 싶은데요. 이거 스케줄 잡기가 좀처럼 쉽지 않은 곳입니다. 이곳이. 이거 보수가 좀 필요한데요. 많이 망가졌습니다. 계단이. 여기가 또 바람을, 태풍이 오면 첫 번째에 맞는 곳이 이저 가거도라고 하죠. 이곳이라고 합니다. 야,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야, 여기는 마치 그림 같습니다. 들어오기 쉽지 않은 곳이지만, 그만큼 멋진 풍경을 보여주는 곳이군요. 끝내줍니다. 예. 저쪽으로 가는 길이 좀 있는 것 같긴 한데, 좀 위험해 보입니다. 여기가 길은 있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양쪽으로는 그냥 절벽입니다. 예. 또 절벽하면 섬타잔 아니겠습니까? <laughs> 가는 길은 위험하지 않습니다. 잠깐만. 오씨, 예. 갈 수 있는 길이고요. 신안군 섬 중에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섬이 아마 제가 갔던 섬 중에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최고의 바다 트레킹 코스네요. 야, 끝인가? 더 가야 되는가? 저쪽 더 있네요. 지금 바람이 안 붑니다. 원래 바람이 굉장히 많은 섬 중에 하나인데요. 와, 바람이 거의 없습니다. 이럴 때 바로 드론을 날려야겠죠?
Running 365 'cause I love the flip. Rhymes designed to rewind the mega split. Top down bass cranking on some other tip. Chicks following behind and I'm loving it. Running 365 'cause I love the flip. Rhymes designed to rewind the mega split. Top down bass cranking on some other tip. Chicks following behind and I'm loving it. Running throughs on your chest, arm, neck, or face.
이쪽으로 타고 가기에는 길은 없네요. 낭떨어지고요. 저쪽은 좀 위험해 보입니다. 아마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인가? 이쪽 옆으로 이쪽으로 해서 가는 길이 있네요. 근데 굉장히 비탈진 곳입니다. 너무 위험하니까 가시려면 조심조심. 밑으로 잘못하면 바다와 한 몸이 될 수 있습니다. 굴러 떨어져서. 저 끝까지. 그래도 섬타잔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저기 조금 남았습니다. 저기 염소 녀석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여기는 완전한 외길 절벽입니다. 조심조심. 예. 야, 한참 이렇게 능선을 타고 걸어왔어요. 아까 저기 전망대 데크 있는 데서 여기서 한참 걸어왔죠. 야, 저기 염소 있는 곳까지 한번 가볼게요.
어이, 잠깐만. 오우, 씨. 예. 그래요. 조금 남았습니다. 약간 내리막길인데 이렇게 여기 염소 똥들이 있네요. 이 코스를 또 어떻게 내려가야 되나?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네요. 이제 끝인가? 자, 여기가 끝인가 싶은데요. 저쪽에 또 있습니다. 오, 오, 예, 넘버원이네요.
Keep on rocking, keep on dancing, keep on knocking to the beat.
Let's go. Let's go.
자, 저쪽이 진짜 끝인 것 같습니다. 얼마 안 된 것 같으니까 얼른 갔다 와 볼게요.
이야, 철벽이네. 일단은 건너가고 카메라를 다시 켤게요. 야, 이런 코스가, 바다에 이런 코스가 있는 곳이 없거든요, 거의. 근데 가거도가, 야, 단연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코스는. 예, 끝내주네요. 드디어 끝인가요? 끝이겠죠? 끝이어야 돼. 그만 가자. 아이씨. 아, 저 앞이 더 있네요. 이런 제길스. <laughs> 그래요. 끝까지 한번 가봅시다. 자, Let's go. 끝자락입니다. 아마 여기까지 와서 영상을 찍는 사람은 아마 제가 처음일 겁니다. 예. 아, 나무가 바람을 못 견디고 갔습니다. 오, 끝내주죠? 물때가 바뀌나 지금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합니다. 오늘 밤부터 비가 온다고도 하네요. 날씨가. 끌고 올라오는 게 또 상당히 힘이 드네요. 자, 이제 항구를 향해서 또 신나게 가봐야겠습니다. 출발했던 민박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8시 한 10분 정도에 출발을 해가지고요. 지금 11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한 3시간 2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야, 뭐해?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쉬다 갑니다. 네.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야. 야. 일로와. 왜? <laughs> 오늘 시간 일정이 어제 오후배 타고 와가지고, 네, 그래갖고 일정이 안 돼가지고 지금 1시 배 타고 가야 돼요.
아, 어제 왔어요? 그 언제 가요? 아, 그러면 다 못 들었겠네.
못 봤죠. 일부만 보고 왔어요.
오늘 저녁부터 비가 일주일간 못 간대요.
아, 그래요?
그래야 만석됐다고 하더만.
마스크 했다고요?
만석됐다고.
지금 못 나가요?
아니, 나가는 표 있죠?
표 예매해야 돼요?
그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서 예매하세요.
예매해야겠네.
예매, 지금 다 찼대. 지금 한 번에 다 나간대, 사람들이.
1시 배요?
네, 이거 마지막 때니까 빨리 가서 해야 돼.
일단 갔다 와봐야겠네.
이 배가 마지막이에요.
아, 이 배가 마지막이에요?
예, 없어요.
그럼 목포에서 들어오는 배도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럼 막 일주일 동안?
아마 25일쯤엔 아마 들어올 것 같아요.
아, 25일이요. 아,
하루 정도 날씨가 굳힌다고 하면 오후배로 들어오는데 한 3일씩 굳혀버리면 안 들어오더라고요.
야, 들어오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들어오네. <laughs>
왜냐면 그죠? 그 사람들도 이제 가정 있는 사람들이라 여기에서 묶이는 것보다 주의보 때 이제 목포에서 일도 보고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묶여버리면 일을 못 보잖아요.
아,
그래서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러군요. 안녕. 아, 저기 방파제 공사가 굉장히 유명한 방파제죠. 몇 번이고 부서졌는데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 넓이가 축구장 5배 정도 면적이라고 해요. 태풍이 오면은 제일 먼저 맞는 곳이 이 가거도 이곳이기 때문에 거친 바람, 파도에 몇 번이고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한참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공사를 하고 있죠.
Keep on rocking, keep on dancing, keep on knocking to the beat.
Let's go.